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또 귀한 어, 새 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예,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날 우리 같이 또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리겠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 안에서 눈을 뜨게 하시고 주 안에서 호흡하게 하시고 또 주의 이름을 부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각자 각자가 형편과 처지는 다르지만 주님께서 주신 이 귀하고 복된 날, 새 날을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주님의 은혜로 오늘도 숨을 쉽니다. 그리고 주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합니다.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저희들 오늘 하루도 주께서 주실 은혜를 사모합니다. 은혜 아니면 견딜 수도 없고 버틸 수도 없는 복되고 귀한 날, 하나님 주님께서 힘 주시고 능력 주심으로 오늘도 일어나서 각자 각자에게 주어진 일들을 감당하게 하시고 내게 주신 재능과 능력으로 눈물을 흘리더라도 씨를 뿌릴 수 있는 복된 날이 되게 하시고 부지런히 주의 말씀을 이웃들과 나누게 하시고 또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임재를 사모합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걸음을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걸음걸음을 지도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평탄한 길로 인도하시고 주님께서 늘 함께 하심으로 고통과 아픔으로부터도 벗어나게 하시고 주님의 은총 가운데 평안함을 누리며 가는 우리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바라보며 주의 얼굴을 구하며 예배하는 사랑하는 주의 종들에게 오늘도 그 무궁무진하신 인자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주님, 우리 안에 평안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 따라 우리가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삼십칠 절부터 오십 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삼십칠 절부터 오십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예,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큰 무리가 맞을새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소리질러 이르되 선생님, 청컨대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이니이다. 귀신이 그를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나가나이다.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주기를 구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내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올 때에 귀신이 그를 거꾸러뜨리고 심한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예수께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낫게 하사 그 아버지에게 도로 주시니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니라. 그들이 다 그 행하시는 모든 일을 놀랍게 여길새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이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시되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음이라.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제자 중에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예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을 보면 예, 우리 제자들의 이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 제자들의 모습이 오늘은 조금 좀 뭐라 그럴까요? 아직 성령의 충만함이 없을 뿐만 아니라 좀 부족한 부분, 그런 부분들이 좀 보입니다. 그리고 믿음에 있어서도 온전하게 성숙되지 않은 그런 모습이 좀 보입니다. 오늘 제자들의 모습인데요. 제자들의 모습을 이렇게 보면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왔지만 그 아들을 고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죽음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산에서 기도하고 내려오셔서 인자가 곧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다 라는 좀 어두운 이야기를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누가 더 큰가 그걸 다투고 있습니다. 분위기를 전혀 파악을 못하는 모습이죠. 그리고 또 요한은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고 하는 그런 사역을 하는 자들이 있었는데 자기들하고 함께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 일을 못하게 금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내놓은 반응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의 말씀은 어떻습니까? 다 탐탁지 않죠. 예, 다 탐탁지 않아서 귀신을 내어쫓지 못한 이 제자들을 향해서는 이 패역한 세대들아, 어떻게 이렇게 믿음이 없냐 이러면서 믿음 없는 것에 대해서 꾸중을 하셨고, 그리고 누가 큰가를 가지고 다투는 제자들을 향해서는 어린아이 하나를 데리고 오셔서 그 어린아이 하나를 가리키면서 이 아이가 큰 자다. 너희 중에 이 아이를 섬기는 것이 곧 나를 섬기는 것이고 아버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다 하면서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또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으며 하나님 나라 일을 하는 운동을 하는 그들, 또 같은 일을 하고 있으므로 말리지 말라고, 반대하지 말라고, 다 그것이 우리를 위한 일이다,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인 우리들이 어떻게 우리가 사역을 해야 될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그리고 주께서 주신 권세를 가지고 우리가 병든 자를 치유하며 귀신을 내어 쫓으며 그 하는 사역을 믿음으로 잘 감당해라, 이 말씀 주고 계시고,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가장 어린 자를, 정말 소자를 그 안에 우리 예수님 계신 것으로 믿고 그 안에 하나님 계신 줄로 믿고 작은 자를 잘 섬기고 돌아보라 하는 이 말씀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또 선포하며 주님의 나라를 위해 일할 때에 우리 공동체 말고도, 우리 MKUC 말고도 또 다른 우리 믿음의 공동체들이 많지 않습니까? 우리 신앙 공동체들이 몬트리올에도 많잖아요. 그러면 그들이 주의 이름으로 하고 있는 모든 일들, 그것이 다 우리, 우리의 일이고 주님의 일이니까 우리가 서로서로 또 격려하면서 서로서로 또 축복하면서 칭찬하면서 그렇게 일을 감당해야 될 것이다 하는 말씀을 오늘 우리가 듣습니다. 우리 그렇게 좀 큰 마음으로 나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만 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나라, 하나님의 일을 보면서 우리가 연합해서 이 땅에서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감당하고, 연약하고 정말 작은, 지극히 작은 자들을 우리 주님 섬기듯이 그렇게 잘 섬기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 주님의 제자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 말씀 우리에게 오늘 제자로서 주셨고, 그리고 나서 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는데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고 분명히 이제 우리는 어제 그제 다 말씀을 통해서 보지 않았습니까? 자, 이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오늘 귀신이 들려가지고 고통당하고 있는 어, 그 아들을 데리고 온 그 아비의 또 간청을 들어주십니다. 그리고 그 아들을 고쳐주시는 이 말씀, 이 말씀이 오늘 나오는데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또 귀한 은혜의 말씀입니다. 자, 우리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자, 몇 절 보냐면요, 사십일 절을 보세요. 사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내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자, 우리 예수님께서 어, 이 아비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십일 절 뒷부분에 내 아들을 내게로 데리고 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아들을 내게로 데리고 와라. Bring your son. Bring your son. 예, 이리로 데리고 와라. 너의 아들을. 여러분, 여기서 이 아들은 어떤 아들입니까? 이 아들은 이 아비에게는 정말 사랑하는 아들입니다. 하나밖에 없는 사랑하는 아들입니다. 그런데 그 사랑하는 아들이 몹쓸 병에 걸린 것이죠. 그리고 귀신 들린 가운데 고통과 고난을 당하는 겁니다. 그런 아들을 지켜보는 것이 아비로서 얼마나 가슴이 아프고 힘들겠습니까? 정말 일생에 있어서 이 아들만 고쳐지면, 이 아들만 정상적으로 고쳐져서 살아갈 수 있으면 아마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을 정도로 그 아들에 대한 그 아픈 마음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숙제죠. 아버지에게는 이 아들이 큰 숙제입니다. 큰 문제입니다. 자, 우리 예수님께서 이 아비에게 그 아들을 데리고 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아들은 그 가정의 가장 큰 기도 제목입니다. 가장 큰 아픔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라고요? 그래, 그럼 그 아들을 데리고 와. 이렇게 말씀한 겁니다. 그리고 그 아들을 이 예수님께 데리고 가서 아버지는 이 예수님에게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예, 삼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예수님께 자기 아들을 데리고 와서 아들을 보이면서 예수님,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내 아들이 때마다 때마다 귀신에 붙잡혀서 갑자기 부르짖고 경련을 일으키고 거품을 흘리고 그리고 몸은 몹시 상하고 이러다가 떠나고 그럽니다. 주님, 내 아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내 아들을 좀 돌보아 주십시오. 주님 앞에 데리고 와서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오늘 읽은 말씀에 사십이 절, 사십이 절에 아이를 회복시키시고 회복된 아이를 돌려주셨습니다. 사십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요. 시작. 올 때에 귀신이 그를 거꾸러뜨리고 심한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예수께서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낫게 하사 그 아버지에게 도로 주시니. 예수님께서 꾸짖으시고, 예수님께서 풍랑을 꾸짖듯, 예수님께서 파도를 꾸짖듯, 예수님께서 바람을 꾸짖듯, 예수님께서 질병도 꾸짖고 예수님께서 귀신도 꾸짖으시며 아이를 낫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꾸짖으실 때 귀신도 질병도 이 주님의 말씀 앞에 머리 숙이고 무릎 꿇고 떠나가는 귀한 역사가 일어났고요. 아이는 회복되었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아이를 다시 아버지에게 돌려주는 이런 귀한 은혜의 말씀이 오늘 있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안에 이런 아이와 같이 삶 속에 오늘 내 삶 속에 정말 문제가 되고 이거 해결돼야 되고 나를 힘들게 하는 이것 때문에 아파하고 이것 때문에 괴로워하는 그런 일이 있습니까? 그 일이 무엇이든 이 아이와 같이 아픈 자녀 아니면 아픈 남편 아니면 아픈 아내 아니면 아픈 아버지, 부모님 누구든 여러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오늘 예수님께서 하시는 이 말씀, 아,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야, 이렇게 받으시고요. 우리 예수님 앞에 그분을 데리고 나아가십시오. 우리 예수님 앞으로 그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우리 예수님 앞에 풀어야 될 숙제를 가지고 여러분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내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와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내게 주시는, 아, 우리를 부르시는구나, 나를 부르시는구나, 여러분 이렇게 믿으시고 여러분 기도 제목을 가지고 사랑하는 그 사람을 데리고 모시고 함께 주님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주님 앞에 간구하세요. 주님, 주님께서 돌보아 주십시오. 주님께서 돌보아 주십시오. 주님께서 살려주시고 주님께서 고쳐주십시오. 주님이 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주님이 하신 겁니다. 오직 예수께, 오직 예수께 여러분의 문제와 숙제를 또 마음속에 품고 있는 기도의 소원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가서 나아가서 내려놓으시고 주님께 간절히 간구하십시오. 주님께서 돌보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처럼 주님께서 꾸짖으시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는 그 모든 것들을 꾸짖으시고 그것들은 주님 앞에 머리 숙이고 떠나가며 그리고 우리에게 다시 주님께서 회복시키셔서 회복된 그리고 고쳐진 그리고 다시 일어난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을 되돌려 주시고 그리고 또 문제를 풀어서 해결된 것들을 허락해 주시는 그런 귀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로, 오직 예수님께로만 예, 나아가세요. 예수님 말고는 길이 없습니다. 예수님 앞에서 말고는 길이 없어요. 주님 앞에 함께 가서 주님의 돌보심과 은혜를 꼭 사모하시고 주님이 만져주시고 주님이 해결해 주시고 주님이 고쳐주시고 그래서 도로 돌려주시는 주께로부터 큰 은혜를 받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같이 우리 찬송 또 하겠습니다. 예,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 같이 하겠습니다. 오백삼십구 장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예, 우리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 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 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 샘물에 내 마음 목 죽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할렐루야. 예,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은밀히 보십니다. 우리 성도님들, 예, 가정 안에, 가정 안에서 우리 주님께 문제와 숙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내려놓고 오늘 이 시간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의 일은 우리의 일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일은 다 우리 일입니다. 같이 우리 병중에 있는 교우들 주님 앞에 여러분 다 데리고 가서 모시고 가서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 돌봐주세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김석원 집사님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신지성 권사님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안영희 권사님도 또 속히 나을 수 있도록, 또 우리 이석우 성도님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그리고 예, 연로하신 우리 에녹 선교 회원들 모두 모두 강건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그리고 이민을 준비하는 우리 교우들 위해서도 꼭 기도해 주시고, 또 학업 중에 있는 우리 자녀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어려운 시기에 비즈니스를 또 운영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도 꼭 기도해 주세요. 주님 앞에 가지고 가서 주님 앞에 내려놓으시고 주님 돌봐주세요. 주님께서 해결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함께 또 어, 각자 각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청년들 집회가 있어요. 청년들 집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어, 생각해 보니까 우리 유대식 목사님, 유마리아 사모님, 예, 딸 그레이스, 그레이스 결혼식이 오늘 저녁 아홉 시에 있네요. 여러분 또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럼 우리 같이 또 각자 각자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축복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버지, 주님, 주님 앞에 놓고 아버지 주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의지할 수 있게 하시고 소망할 수 있게 하시고 의지하실 수 있게 할렐루야, 할렐루야. 의지하신 자 아버지 하나님 계세요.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긍휼히 여김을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여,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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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우리 중에 아버지 의지하고 살아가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너무나 부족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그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돌봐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